여기 들어오는데 하늘에 너무 파랗고 이제 산도 한눈에 쫙 보이고.
그래서 그런가? 이거 좀 미모가 또 다른 때보다.
그래요? 오늘 좀 괜찮나요? <laughs>
<laughs> 저기 어떻게 여기다 다리를 한 거야? 제 집서 주라고. 와, 집안에다가 이렇게도 이게 가능하네?
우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진짜 멋있다.
아, 혜연씨 어떻습니까?
네. 너무 멋있어요.
아니, 다 멋있다고 하지 말고 진짜.
이게 진짜 360도 다 이렇게 산뷰.
파노라마.
네. 아, 물이 진짜 맑아요. 완전 투명해요.
<laughs>
완전, 완전 깨끗해, 완전 깨끗해. 피디님 드셔야 된다. <laughs>
아, 달콤하다고요? 아이고야.
오!
함께 가볼까?
네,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자, 오늘 양평 지금 용문사 근처에 지금 왔습니다. 자, 오늘 또 만나볼 분이, 자, 오랜만에 저희 가볼까 리포터 정혜인 씨가 저 앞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야, 오래 기다리셨나요?
아니요, 별로 안 기다렸습니다.
유명한 거 알죠, 용문산?
아, 유명하죠, 유명하죠. 저는 용문사를 더 많이 들어보고 사실 용문산을 올라가 보진 않았는데 오늘 이 풍광을 보니까 한번 등산 도전해야겠다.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차림을 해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젊으니까 이거 신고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나 저나 뭐 여기 웬일이에요?
<laughs> 오늘 뭐 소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제가 또 <laughs> 뭐겠어요.
뭘 소개해요?
우리가 항상 소개하는.
역대 파노라마 view를 자랑하는 세컨하우스 단지, 맛집도 많고 또 이 근처 또 계곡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네.
가기 전에 우리가 세컨하우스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좀 보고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가보시죠.
가볼까?
가볼까?
<laughs> 와.
<laughs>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다 용문산 자락이에요? 오, 너무 멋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웃고 떠들 게 아니고 저 집입니다, 저 집. 네. 아, 몰라.
와, 근데 이 너무, 너무 예뻐요.
지금 리액션이 일부러 한 거야? 아니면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지금 그래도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집 중에서 아, 이게 제일 예쁜데 이거였으면 좋겠다.
아, 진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좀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와, 그러네. 와, 이게 스타코마가무에다가, 야, 이거 세컨하우스라고 하기에는 아, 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 저희 가보까 리포터 정혜인 씨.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사님, 요거잖아요, 그죠?
보신 대로 요거하고 약간 좀 집 모양은 틀린데, 예, 이렇게 보신 대로 모던하게.
아니, 근데 보통 세컨하우스랑 좀 다른데요?
예, 이거는 네네.
이 전고도 그렇고.
이거는 거주형하고 세컨하우스 겸용인데요. 이제 이분은 이제 세컨하우스로 이제 주로 활용을 하시고,
아,
주말에만요.
예, 예. 그러다 나중에 정착도 할 수 있는 그런 평수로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집이 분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
예, 이게 분리형이 돼서 외부에서 놀러 지인이나 뭐 가족이 오시면 여기서 또 주무실 수도 있고요. 스타일이 좀 모던하죠.
일단 여기 딱 도착했을 때 여행 온 것 같다, 좀 쉬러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이걸 딱 봤을 때 너무 보자마자 힐링되는 그 외관이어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예. 예, 예.
그러면 오늘 소개할 그 현장 있잖아요.
예. 네네.
현장에 요 모델로 이렇게.
네. 네네. 원하면 이렇게.
그죠? 얘는 그럼 일단 전체가 몇 평이라 되는 거야? 이거는.
여기 앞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건 한 6평 정도 되고요.
어.
예, 요거는 1층 바닥이 예, 한 20평 정도 되고, 예, 요 위에가 한 뭐 6평.
아, 이게 지금 복층인 거죠?
예, 예. 일부 다락, 예, 2층으로 이제 건축 허가내서 하는 분 있고, 다락으로 또 하는 분 있고.
오. 아,
그렇죠.
그럼 여기는 지금 평수가 지금 한 100여?
요거는 토지가요.
네.
도로지분 포함해서 한 뭐 110평 정도.
우리가 오늘 이제 소개할 거는 뭐 60평, 70평 뭐 이렇게 작게도 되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계획 관리잖아요. 그러면 전용 면적이 50평만 보더라도 건폐율이 40%니까 50평 땅 가지고 바닥을 20평을 앉힐 수 있고 2층도 그대로 박스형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평당 가격 뭐 이런 거.
맞아요.
<laughs>
너무 이제
예.
네. 건축.
비싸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이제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예. 네. 그냥 기본형 450만 원부터 예, 충분하게 저희가 건축할 수
음.
아, 평당 450에.
있습니다. 450만 원, 450만 원부터.
이사님 그 실내.
아니, 볼 수가 지금 여기 외부에 계셔가지고 예, 입주해서 살고 <laughs> 계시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 지금 곧 갈 땅도 거기에 카라반 가져다 놔도 되는 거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요, 정박한 카라반 얼마든지 갖다 놓을 수 있습니다.
오,
건축하기 전에 텐트 갖다 놓고 나만의 캠핑장이잖아요.
음,
내 땅에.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와, 공기 좋고 또 즐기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좀 얼굴 좀 보여, 선글라스 벗어보십시오.
예, 또 벗으라 그래요.
<laughs>
가론리 토목도 지금 공사하고 계시고 또 건축도 하시고 오래되셨어요.
네.
한 40년 되셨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드리죠. <laughs> 우리 옥피디님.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경 너무 멋있게 해놨.
저 뭐야?
뭐요? 다리 아니에요, 다리?
식품을 해놨지.
저기 어떻게 여기다 다리를 한 거야?
제 집서 주라고. 이 집이 재밌으라고.
우리 김 사장님이 조경까지 지금 다 열심히 하시잖아요.
와, 집안에다가 이렇게도 이게 가능하네?
안에다 이거 물 가다 놓고 붕어풀 낚시질을 하고.
예.
우와.
이거
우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저 이런 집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멋진데요?
와, 이게 이거 하나 있음으로써 완전히
여기 지금 관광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광지 잉어가 돌아다니는.
여기 지금 네. 이거 밥도 주고 낚시도 하고. 와,
그러게, 이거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꿈꾸네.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와, 아, 땅이 근데 좀 커야 되겠네요.
그렇지, 한 100, 한 2, 30평 되겠지.
120, 30평 되면, 야, 여기 물이 뭐 있었으면은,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물만 다 돌아서 금상첨화지.
에. <coughs> 이거 그냥 무료로 해주는 거 아니잖아요.
무료는 아니지.
<laughs> 가볼까 뭐 한 3병, 가볼까한테 뭐 한 3명 정도.
<laughs> 싸게는 해줘. 네. 선착순 한 3명 좀 싸게 아주.
아주 싸게요?
네. 선착순으로.
진짜요?
네.
오, 아주 싸게가 얼마인가요?
사장님한테 물어야지 내가 그거는 저 답변을 또.
잠깐 일로 와보세요.
에? 뭐라고?
일로 와보시라고요.
아, 뭐, 깡패요? <laughs>
자신감이 지금 넘치시는데.
데크 이런 부분은 뭐 선착순으로 한 3분 정도는 이렇게 해줄게.
네.
근데 3분 넘어서면 못해.
무료로?
서비스로. 예. 근데 3분이 넘어지면 안 돼. 이것도 한 300-400 들어가.
아, 진짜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
예.
요거요?
예, 이거 300-400 들어가, 이것도.
3, 400?
이 데크를?
예. 세 사람, 선착순 세 사람.
이 집을.
예, 질실 경우에.
아.
질실 경우에.
아.
옛날에 제가 한번 이거 소개했던 적 있는데 서비스로요?
예. 예, 이건 서비스로 만들어준 거예요.
아, 이 앞에 요 테라스 이 부분요?
예.
아주 간절히 원해가지고.
오.
근데 김 사장님 이렇게 뭐 계속 이거 원한다고 해주면은.
나와서, 여기 나와서 커피도 마시고, 여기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라고.
위에서요.
예.
그렇지. 아, 저게 얼마나 좋은데요. 저기다 테이블 아무 없을 텐데 테이블 하나 놓고 그냥.
이제 테이블 놓고. 그러면 그것까지 해주라고 또?
<laughs>
지금 약간 지금 떠시는 것 같은데.
나 떨고 있니?
세 사람까지는 해준다, 여기까지 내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예.
그러니까
통이 완전 크신데요?
저한테는 뭐 주는 거 없어요?
아, 참.
저한테도 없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가던 길 있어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것도 찍어.
<laughs> 뭘 찍어요?
이거 계단 만들었어.
이거?
이것도 지금.
그땐 계단이 없었는데 이것도 그냥 해주는 건가요?
예, 예. 아이, 참.
<laughs>
함께 가보까?
이야. 야, 이거는 진짜, 이게 힐링이다, 이게 힐링이야.
지금 약간 그 전남, 막 담양 이런 데 온 느낌이에요. 아니, 물소리가 너무 잘 들려요. 와우.
아, 이런, 하, 폭포인데?
어, 그러게요.
저기 봐요, 저기.
와,
아, 이거 진짜 아침 운동하면, 에? 런닝 하면,
너무 좋겠다.
오,
와! 아, 물이 진짜 맑아요. 완전 투명해요, 투명해.
그러네.
대박.
와, 이거는, 아니, 이거는 혼자 보기 좀 아까운 거 아닌가요?
그니까요.
근데 이사님 또 어디 가셨지? 이런 데는 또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우리가 땅하고 요 3, 4분 거리잖아요. 이게 또 상원사, 조금만 나오면 상원사거든요.
아, 사찰?
예, 예, 상원사.
네.
근데 요런 그 물줄기가 계속 끝까지 이어지거든요.
아, 저 위에까지요?
예, 예.
아,
그리고 민가가 없잖아요. 그게 그야말로 아주 청정 계곡이에요. 정말 가장 상류의 청정 계곡이죠.
어.
그럼 물 한번 먹어봐요. <laughs>
아니, 진짜 먹어. 이런 물은 제가 먹어요.
아니, 저 농담한 건데.
오,
아니, 이런 물은 먹어요, 제가.
아니, 이사님이 드시면은 혜인 씨도,
아,
아이고야.
저 정도로
제가 이런
조심하십시오.
깨끗해.
물은 먹어요.
제가 혜인 씨 먹어보라면
계곡물을 마실 수 있네요. 저요, 뭐 마셔볼까요? 배탈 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제가 못 먹을 거를 먹어서, 아니, 제가 먹었으니까 진짜
한번 살짝 맛만.
너무 맑아요. 너무, 너무 맑아요.
맑아요. 예.
투명이네, 투명.
완전 해까지 비쳐서 너무 예쁘다.
네.
우와, 마셔볼게요.
일단 물맛이 어떤지.
완전, 완전 깨끗해요. 완전 깨끗해요.
아, 그래요?
달콤하네요, 살짝.
그러니까 물맛도 좋아요.
살짝 달콤해. 네, 피디님 드셔야 된다.
아니야, 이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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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유, 먹는 게 이렇게 시원찮아?
<laughs>
아, 물맛 봐봐요. 한번 먹고 나서 한번 얘기해봐요.
완전 상쾌하지 않아요?
먹고 나서 얘기해봐요.
아니, 약순물 있잖아, 약순물.
맞아, 맞아.
예.
딱 약순물 느낌인데?
그렇다니까요.
달콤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요?
아니,
나 달콤했는데?
담백한데?
아,
아.
시원하죠, 완전. 오!
아, 참, 왜, 야, 물 먹다가 여기서 그냥 간단한 의자 있잖아요.
<laughs> 위험해, 위험해.
시선 안 되지. 이런 의자 갖고 와서 이렇게 물속에 힐링할 수 있잖아요.
발 여기에 담그고.
그렇죠. 잘 담그고.
아, 너무 좋겠다.
예.
와, 야, 이 정도면은 거의 국보급, 예, 진짜.
그니까요. 제가 봤던 계곡물 중에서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예.
이번 여름에 와야겠다.
<laughs> 오세요. <laughs>
<laughs> 몰래 와야지, 몰래.
아, 알겠어. 자, 이제 우리 토지, 예, 땅을 보러 여기서 한 3분 정도?
오세요. 예, 예. 예, 3, 4분이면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또 가볼까?
<laughs> 그럴까?
<laughs> 근데 진짜 넓긴 진짜 넓네요.
야.
진짜 멋있다.
와, 씨. 아, 혜연 씨.
네. 너무 멋있어요.
어떻습니까? 아니, 다 멋있다고 하지 말고, 진짜.
이게 진짜 360도 다 이렇게 산view.
파노라마.
네, 파노라마 view입니다.
어때요? 딱 처음 느낌이 딱.
이게 대박이다. 진짜. <laughs> 그냥 산이랑 하늘이랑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지금.
산이랑 하늘이랑
가깝고 저도 여기 너무 가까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느낌이랄까요?
웅장하다.
진짜요?
네.
가슴이 벅찬.
<laughs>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런 view가 사실 귀하잖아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view는 산 등산했을 때 정도 볼 수 있는 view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이사님 생각한 것보다도 더 멋진데요?
그렇죠.
네.
예.
너무 멋있어요.
예, 지금, 예, 말씀하시죠.
네, 혹시 저분들은 이거 보러 오신 분이에요?
아니, 참 희한하네요. 여기 이제 그 주변에 현수막들 많이 걸렸잖아요.
네.
그러다 이렇게 오셨는데 꼭 이렇게 인연이 되네. 약속이나 한 듯, 그냥 하여튼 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도.
아, 여기 지금 임장
예, 예,
오신 거예요?
진짜예요?
오,
예. 이게, 예, 이게 잘못하면 연출하고, 우리 연출은 자체는 싫어하거든요.
타이밍이 진짜 좋다.
아, 잠깐만 이사님. 저 갈 때마다 꼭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네.
얼마나 문막에서도 벌써 손님들이
내가 진짜 손님이 오신 실제 우리 이상하게 손님이 온 거예요. 우리 할 때.
좀 촬영만 하면은 손님이 와요?
약속. 그래. 그래서 이상 약속이나 한 듯 어떻게 이렇게 왔는데 손님이 어떻게
지금 찍는 거 아니잖아요.
예?
뭐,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했겠냐고요.
찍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피디님 자주 부르셔야겠네요. <laughs>
이런 거는 뭐 상상을 못한 얘기예요, 지금.
손님을 몰고 오는 <laughs> 피디님인데.
<laughs> 아, 제가 성이 복씨, 복피디.
<laughs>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예, 지금 뭐,
예. 아, 제가 가는 데마다 옛날부터 제 PD 생활 할 때도 가는 데마다 제가 갔다 가면 잘 된다고
예,
진짜.
예.
복이 왔나 보다고.
그래서 복시인가 보네요.
지금 설명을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고 계신 것
예.
이제 어떻게든 계약 끌어내려고 지금.
같은데요.
<laughs>
<laughs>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정도 view에 날씨에 지금 반하고 가실 것 같은데.
그러게. 아까 우리가 계곡은 보고 왔지만 뭐 계곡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여기 비하면은 뻥 더 뚫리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gasps> 이렇게 숨은 곳이 있었다니.
예, 와보지 않고는 모르거든요. 산 높이하고 이 땅 높이하고 이게 또 잘 맞잖아요.
그러니까요.
밑에 있으면 이렇게 우회를 보는 각도가 틀리거든요. 이 한 폭의 그림 같잖아요.
맞아요.
예, 요 고도도 여기하고 산하고 꼭 맞춤식으로.
한마디 한 단어로 이제 줄이자 한다면 그냥 커 이거 아닌가요? 커. <laughs> 아, 왜 웃어요?
캬 아니에요, 캬.
그건 소주 먹었을 때인가요? <laughs> 콕 한번 해봐요. <laughs> 코 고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진짜. 야, 이거를 와서 보셔야만이, 그죠?
네.
아무리 아까 얘기 들었을 때랑 또 다른 거죠? 아마 이사님 그때보다 많이 깨끗해졌네요?
달라요, 달라요.
예, 공사를 계속 했거든요. 그때 오셨을 때는 갈로 공사가 안 돼 있었거든요. 예, 갈로 다 매립을 했고요. 저 외벽 저 밑에 여기 공사 보강토 추가 공사 저쪽 이제 보강토 이제 마무리하는 중이고요.
강아지 때문에 이사 오려고.
아, 이사요? 하남에서 이쪽으로 왔.
예, 그렇죠.
좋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도 보면서 진짜 감탄하고 있어요.
이거 건폐율이 40% 나오잖아요.
감탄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컨하우스 개념 하는 사람은 80평 하셔도 돼요. 그때하고는 좀 틀리죠.
이게 크기가 얼만큼이나 되는 거예요?
예, 요게 약 한 1,500평 정도 되거든요. 예, 요게 계획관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오. 네네네. 그럼 이게 지금 전체가 1,500평인데 여기에서 집을 또 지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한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평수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예, 최하 이제 작게 하시는 분도 더러 계시거든요.
네.
60평부터, 예, 도로 지금 60평부터 저희가 매매를 매입을 손님들이 가능하거든요.
어. 네.
예.
그럼 60평부터 무제한이에요?
예.
<laughs>
예, 200평 원하는 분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런 분, 이런 거 좋아하는 분, 그러면 저쪽에서 우리 200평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거하고 한 153평, 좀 큰 거는, 그리고 60평부터 뭐 70평,
어. 아.
아,
80평, 뭐 120평.
얼마 정도면 얘가
평균 가격이 한 150 정도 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
아.
예, 그래서 좀 마음을 비우고 108만 원이에요, 평당. 예, 좀 이 주변에서는 저렴한 거거든요.
마음을 비우고 108만 원이요?
아, 비우지 않고는 이 금액에 못 팔죠.
아, 그렇겠네요.
아, 그 정도로.
그러면요, 여기에 희소 가치가 있는데
예.
그쵸.
이렇게 계획 관리했던 요 정도 위치는, 예.
아니, 제가 따지는 거 아니고 <laughs> 너무, 아니, 그냥 물어본 겁니다.
아니요, 원래 아, 예, 예.
예.
<laughs>
아, 150만 원 정도 시세가?
어,
예, 예.
그런데 108만
108만 원.
8만 원 평당이요.
원까지
음.
예, 예, 예.
평당.
60평이면
예, 60평에 6,400.
6,480만 원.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집 모델 10평으로도 가능한 거잖아요.
집.
그러면요.
안 가능한가?
아니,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그게 아까
450.
예, 4,500.
450부터 1,500.
예.
그럼 600, 6,480에다가
6천,
예, 6,500 그냥 평균 계산해서 그러면은 1억 1,000이죠?
4천.
1억 1,000이면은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부대 비용 조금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내 땅에 내 건물에. 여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용문이라 대중교통이 있잖아요.
네.
용문역.
맞아, 맞아요.
용문역도
그리고 5일장서 서울에서도 많이 오세요.
어. 음.
그리고 이 땅에서 용문 면소재지 있잖아요. 7, 8분, 10분 안에 다 들어가요.
어,
그래서 생활 편의시설이 좀 편하고요.
그러니까요.
예, 주말이면 좀 관광지라 용문산, 용문사.
이사님 혜인씨 잘 꼬드겨 보죠.
아유, 무슨, 아, 이거 일이 중요하지.
<laughs>
피디님은 엉뚱한 훅.
어? 아니 일이 아니고,
아니, 피디님은 어떨 때 보면 훅 상상하는 질문을 하시네.
아니 60평 한 필지 하나 꼬드겨 보라 그 소린데? 아니 다른 식을 꼬드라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아, 내가 지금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꼬드겨 보라고 그래서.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아니, 그래서 내가 잘못 들었어요. 꼬드겨 보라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촬영하는데 무슨 말씀하시나.
분양.
아, 꼬드겨 보라. 이거 저 시골틱한 얘기인데 내가 잘못 들었고.
아,
여기는 또 다르게 돼 있네.
여기서.
여기는
이것도 단을 이렇게 일부러 나누신 거예요?
예, 예.
아 그러게, 여기 왜 단 여기 나눴어요?
왜 나눠져 있어요?
이제 요 분이 이제 조금 원하시는 부분도 있고, 요렇게 좀 그림을 약간 단차를 줘서 이 단지를 조화롭게 좀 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좀 했거든요. 예.
그럼 여기 계약이 된,
이거 분양이 된 거예요? 계약?
네, 요거는 됐어요.
아,
예.
저기까지 가셨네 이제.
예, 예.
<laughs> 목소리가 워낙 커요.
예, 예.
어,
저기 사장님도.
예.
저 부부들 오늘 계약 잘, 계약 안 하고는 집에 못 갈 것 같은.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와, 어때요? 여기 이 정도면은 혜인 씨가 보실 때 객관적으로.
너무 좋죠. 일단 여기 딱 높이도 너무 좋고, 네, 이 높은 데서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높이요. 여기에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집이 한 채, 두 채 있으면은 더 멋있을 것 같은데.
멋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꼭 뭐 집이 아니고 아까 봤던 카라반 같은 경우 갖다 놔도 되는 거고,
지금 또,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캠핑장처럼 사용이 되는 거고,
예, 예. 예, 예.
상업시설도 아까 된다고 하셨죠? 상업시설.
그렇죠.
카페,
계획관리 지역이라 뭐 베이커리나 다양하게 상업시설을 할 수 있거든, 법적으로.
음. 일단 여기가 높아서 그런지 바람이 진짜 솔솔 불어요.
예, 여름에도 시원합니다, 이게 지금.
<laughs> 에어컨이 필요 없겠는데요?
<laughs> 예, 지금 시원하죠?
오, 진짜. <laughs> 네, 너무 시원한데요?
제가 비껴 있으면 시원하죠?
그냥 시원한 것도 아니고 이제 산바람 그 있잖아요.
정말 인위적이지 않고.
사실 좀 에어컨 바람을 좀 싫어하는 분들도,
머리 아프다고 하는 분들 많잖아요.
우리, 아, 그러면요.
아, 여기로도 내려갈 수 있어요? 아,
그치, 나중에 여기가 이제 도로가, 그죠? 공용도로
그렇구나.
예.
여기 아스콘이 깔죠?
여기 일단 세면 공고리로 깔고요.
네. 세면 공고리.
<laughs> 제가 이거 시골지가 말 써서. <laughs>
공구리.
시멘트 콘크리트.
네.
세면 공고리.
공고리.
안녕하세요.
예. 예.
고객입니다. 진짜 고객 맞죠?
예.
중국 분이세요, 중국.
중국에서?
오.
예, 그러니까는 한국 분이 아니에요.
귀화했어요, 귀화.
귀화.
아,
아.
우리 내가 몇 번 출연한 걸 전부.
그러시구나.
봐봐.
예.
여기.
가볼까? 그러니까 그죠?
아, 감사합니다.
저기가 구독했구나, 저기.
<laughs> 구독했대.
옛날에 이 땅에서
아, 근데 내려오니까 보이는 게 좀 다르네요.
저기서는 저게 다가 안 보였거든, 조금요.
신기하다.
여기서 보는 예.
신기할 정도요?
네.
나도 신기하네. 나는 이사님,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람마다 성향이 다 틀려요.
여기는 좀 편안한 느낌이 더 들고, 아까 위에서는
맞아, 맞아.
예.
웅장함.
그렇죠. 여기서 좀 피디님 잠깐 하면 여기서 보셔봐봐요. 저쪽이 다 완벽하게 안 보였었잖아요.
아.
예.
진짜 다르긴 다르구나. 아, 이만큼 내려왔다 해서 view가 나빠진 건 아니고, 예.
달라지는 게, 네, 놀라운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용문사 앞에서 만나서,
햇살도 따뜻하고, 풍경도 너무 좋고, 공기 좋고, 바람 불고.
그거 봐.
아, 이렇게 새소리가 크게 들릴 만큼 이게 가까운 것 같아요, 하늘이랑.
예. 예.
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딱 되겠네요.
네.
<laughs> 닭도리탕 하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예, 예.
좋아요.
여기 이제 참고로 이제 연수리라는 거.
예, 예.
그죠? 우리가 이제 용문사 입구에서 본 거는 신점리였고, 여기는 연수리.
예, 예.
예, 상원계곡은 여기서 차로 한 3, 4분 정도 가게 되는 거고, 저 바로 앞에.
예, 예. 저 바로 앞이고. 예, 예.
더 궁금한 거 없는데요?
없으면 닭도리탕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닭볶음탕이나 해야겠구나, 이제.
아, <laughs> 닭볶음탕.
아, 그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예.
뭐, 거기서 더 찐게 찐이니까.
<laughs> 더 찡겨진다.
<laughs>
아까 뭐? 세면 공구리?
성공.
<laughs> 오늘 이사님 덕분에 또 잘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